느헤미야와 유다 백성들이 한마음이 되어서 성벽을 건축하는 일에 헌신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 건축의 일들에 헌신한 사람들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일 절에서 오 절까지 기록하고 있는 사람들은 예루살렘의 북쪽 성벽을 재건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본문 육 절에서 십삼 절까지 기록하고 있는 사람들은 예루살렘의 서쪽 성벽을 재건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십사 절부터가 남동쪽 성벽을 재건한 사람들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각자가 자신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그 역할을 감당해 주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주목해서 볼 인물은 대제사장 엘리아십입니다. 본문 일 절을 보니까 대제사장 엘리아십과 그의 형제 제사장들이 함께 양문을 건축하여 문짝을 달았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망대까지 세웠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엘리아십은 당시 최고 지도자의 위치에 있던 인물이었지만 아, 뒤에서 구경만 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친히 앞장서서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도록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 우리가 신앙인의 자세는 좋은 것은 본받는 것이죠. 엘리아십이 보여주는 이 신앙의 자세를 우리가 본받아야 합니다. 그는 군림하는 자세가 아니라 도리어 백성들 앞에서 믿음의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간 사람입니다. 앞장서서 그 일을 이루고 믿음의 역사를 이룬 사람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삼 절과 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성경에서는 아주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강압적이고 주장하는 자세가 아니라 본이 되는 자세를 취하라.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믿음의 본을 보임으로 하나님의 교회가 그 안에서 바로 세워지도록 하라. 이것이 성경이 주는 바른 리더십이고 또 바른 신앙의 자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믿음의 본이 되어 주셨죠. 먼저 앞장서서 하나님의 복음의 길을 가시면서 철저히 낮아지는 삶의 자세를 보여주셨고 마지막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시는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삶에 대해서 섬김을 받으려 하는 삶이 아니라 섬기려 하는 삶이라고 소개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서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철저히 섬기는 자가 되겠다. 나는 나 자신을 낮추겠다. 그리고 나는 그 길을 걸어가겠다. 말씀하신 그대로 예수님께서 앞서서 나아가셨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서는 이러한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합니다. 바라보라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본받으라는 것이죠. 그분을 따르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수님의 진정한 모습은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구세주시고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창조주로서, 권능자로서 마땅히 그에 합당한 영광을 받으셔도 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것보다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자기를 낮추시고 도리어 섬기는 자가 되시고 희생의 자리로 나아가셨습니다. 성경은 이런 예수님의 믿음의 본을 따라가라. 예수님께서 앞서가신 그대로 너희도 그 뒤를 따라 이 시대 가운데서 예수님과 같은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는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말씀입니까? 나처럼 살아가라는 거죠. 너희도 나와 똑같이 믿음의 본을 보이고 자기 자신을 낮추고 헌신하며 내 뒤를 똑같이 따라와라. 그것이 나의 제자이고 그 사람이 내게 합당한 자이다. 아주 중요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가십시오. 나는 이대로 살겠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이니까 그렇게 사셨지 나는 그렇게 신앙생활 못합니다. 나는 나 자신을 낮추지도 않을 것이고 나는 섬기지도 않을 것이고 나는 희생하지도 않을 것이고 나는 하나도 손해보지 않고 내가 원하는 것 다 하면서 그렇게 신앙생활하다가 천국 가겠습니다. 그런 신앙은 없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믿는 믿음은 성경에 없습니다. 그 사람은 예수님과 관련이 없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닮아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이 아니고서는 그 사람의 믿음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이 절에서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처럼 이렇게 자신을 낮추고 희생하는 삶, 믿음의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갈 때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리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이러니하지만 우리가 낮출 때 높아지는 것이지요. 우리가 예수님을 따를 때 우리의 삶에 주의 영광이 비치고 주의 존귀하심이 우리를 높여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날 말뿐인 신앙인들이 너무나 많죠. 신앙생활, 신앙 고백은 합니다.
그리고 찬양할 때 눈물로 찬양도 해요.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 살겠다고 얘기해요. 근데 그렇게 말하는 것이 무색하리 많지 그렇게 살지를 않습니다. 나의 신앙의 고백과 삶의 괴리가 너무 멀어요. 어느 지경까지 멀면 외식과 위선의 경계를 넘어서기까지 합니다. 오늘날의 바리새인의 삶을 사는 것이죠. 말로는 주님을 경외한다고 하지만 실제 그 삶을 보면 경외하는 신앙의 흔적을 찾을 수 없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인정하셨습니까? 인정하지 않았어요. 종교적인 행위, 종교적인 의식, 종교적인 제사 뭐 이런 것들에 있어서 그들 사람들 앞에 거룩하게 보였지만 실제로 그들의 심령을 꿰뚫어 보시고 그들의 일상을 보시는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것이 진실하지 않다는 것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도저히 이들을 받아주실 수 없으셨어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허울만 가지고, 그런 명성만 가지고, 그런 잣대로 자신을 높이며 살아갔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 그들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받으실 수 없는, 하나님께서 절대로 인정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해서 마귀의 자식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나 있는 곳에 너희는 올 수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하나님 나라를 예비하시고 천국의 일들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구주로 오셨는데, 너희는 나와 상관없는 마귀의 자식이고 너희는 내가 가는 저 천국에 따라올 수 없다고 하셨으면 이것은 사형 선고와 같을 만큼 그들이 참으로 깊은 죄악의 수렁 가운데 매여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말뿐인 믿음이 아닙니다. 바로 진실한 삶의 행함과 순종의 열매가 맺혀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루 종일 강조해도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매주마다 설교할 때마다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신앙 갖지 못하면 삼십 년, 사십 년 교회 왔다 갔다 하면서 신앙생활해도 천국에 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행함과 진실함의 믿음의 열매가 없는 그런 말뿐인 허울 좋은 신앙은 하나님께서 오늘날도 여전히 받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교회 안에선 진실한 믿음이 필요하고 내가 고백한 대로 살아가는 자들이 필요하고 무엇보다도 앞장서서 이 믿음의 본을 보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서 자신을 낮추고 섬기며 헌신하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엘리아십과 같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런 믿음의 사람들이 오늘 이 시대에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엘리아십과 같은 모습으로 하나님 나 자신을 높이고 목에 힘을 주고 연수가 차고 경험이 많고 그렇다고 해서 나 자신을 높이는데 혈안이 돼 있는 사람이 아니라 나를 자꾸 낮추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길로, 그리고 교회의 본이 되는 길로 가게 하소서.
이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얼마나 본이 되었어요. 앞장서서 그 일을 이루지 않았습니까? 먼저 앞서서 나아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다른 유다 백성들이 얼마나 큰 감동을 받았겠습니까? 우리도 힘을 냅시다. 우리도 한번 해봅시다. 우리도 한번 이렇게 열정적으로 하나님 나라 일을 이루어 갑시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진실로 자신을 낮추고 섬기고 헌신한 일에 앞장서 나가는 사람이 있을 때 교회가 부흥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감동을 받고 열정을 품고, 아, 나도 저렇게 신앙생활해야지, 이렇게 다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 처음 온 사람이 누구를 보고 신앙생활 하겠습니까? 그 교회 안에 있는 성도를 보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성도들의 신앙생활이 말뿐이고 삶에 그런 열정도 없고 충성도 없고 헌신도 없고 섬김도 없고 냉랭하니 그저 교회만 잠깐 와서 앉아있다가 사라지는 것만 보면 그 처음 교회 온 사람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똑같이 따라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기를 낳으면 알지만 아기가 뭘 보고 행동합니까? 부모 보고 똑같이 따라하잖아요. 왜냐면 어떻게 할지를 모르니까 볼 수 있는 게 부모니까 부모 보고 똑같이 따라가요. 새가족도 새로운 생명 아닙니까? 교회 와서 처음 교회를 접하고 신앙의 길을 가면 자기를 전도한 사람을 보고 또한 교회 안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봐요. 그래서 목사님이 설교하는 것 듣고 그것만 잘 따라와도 좋지만 이게 영향을 받는다는 게 중요합니다. 교회가 뜨거운 믿음으로 서로 간에 헌신하고 섬기면서 그렇게 믿음의 역사를 펼쳐가면 새가족이 와서 따라가게 돼 있어요. 기도하는 길을 따라가게 돼 있고 전도하는 길을 따라가게 돼 있고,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이런 믿음의 본을 보이는 자가 있어야 합니다. 믿음의 본을 보이는 자가 있을 때 교회가 부흥의 역사를 이루는데, 아, 도리어 믿음의 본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합당하지 않은 정말 차디차게 식은 그런 신앙의 열정도 헌신도 섬김도 없는 모습으로 그렇게 성도들이 주저앉아 있으면 교회가 부흥이 될 수가 없어요. 아무리 외쳐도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대 가운데서 어떤 신앙인이 되어야 되는가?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주요한 사명의 자리, 사역의 자리에 아무나 앉히면 안 됩니다. 믿음의 본을 보이는 사람을 주요 직분에 앉히고 또 주요한 사명을 맡겨서 그 일을 이루게 할 때 교회가 한 방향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 사람의 가지고 있는 그 신앙의 열정과 열망을 보고 다른 성도들도 도전을 받아서 함께 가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한 교회는 합당하지 않은 직분을 줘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교회 주요 자리에 들어가고 영향력을 행사하기 시작했어요. 그 나중에 어떻게 됐습니까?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분열되고 성도들이 떠나가고 교회가 완전히 차디차게 식어가지고 그 이후로 힘을 내기가 어려워졌어요.
그 중요한 자리에 그 사람을 세우면 안 되는데 상황에 따라 그냥 세워버린 것이죠. 오늘날 그런 일들이 일어나면 안 됩니다. 당장에 급하다고 해서 아무에게나 직분 주고 아무에게나 중요한 일들을 맡기면 안 됩니다. 목회자도 경계해야 되고 성도 자신도 경계해야 됩니다. 그저 직분을 받고 교회에서 이름 알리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그렇게 갔다가 정말 내 믿음 없음으로 말미암아 교회를 무너뜨리고 내 허물로 말미암아 교회에 상처를 주고 목회를 고통스럽게 하고 성도들을 마음 아프게 하는 일들을 한다면 그것은 나도 멸망하는 것이고 하나님 역사를 훼방하게 되니 얼마나 이게 비극적인 것입니까? 그래서 교회는 직분자에게 아무나 직분자에게 직분자를 세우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안에서 교회적 미래를 걸고 사람을 세우는 거예요. 교회적 미래를 걸고 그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좋은 믿음의 사람이 우리가 되어야 되고 우리가 좋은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고 또 그런 사람이 교회 안에서 또 본이 될 수 있는 자리에 가서 그 역사를 행하면 다들 이제 그 사람을 따라서 가는 거죠. 나도 저렇게 직분을 받고 저렇게 헌신하고 충성하겠다. 그래서 교회적인 신앙의 성숙도가 높아지고 목표점이 높아지고 그 안에서 교회가 아주 영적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있는가? 이 엘리아십과 같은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를 낮추고 헌신하고 섬기면서 내게 주어진 자리에서 믿음의 본을 나타내서 교회 성도들 선한 영향력을 통해서 이 시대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 나라 역사를 이룰 수 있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